경기 이 번 매트 칠십사 번 경기.
가자, 아까처럼 가자. 아니 아니야, 다리 그래 그래. 그렇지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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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나이스.
점수 없어, 점수 없어. 점수 없어, 눌러. 눌러야 돼.
왼손 다리 잡고. 왼손 다리 잡고. 그렇지.
태연아, 엉덩이 가져야 돼.
여기는 전기가 됐나? 아까 들어갔는데?
태연아, 돌아, 돌아, 앞으로 앞으로 와. 다리 잡힌 거. 다리 잡힌 거 풀어야 돼.
한 번 더, 한 번 더.
다리 잡힌 거 풀어야 돼. 점수 안 들어갔다. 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. 왼쪽으로 돌아. 다리 풀어. 다리 풀어.
따라가, 따라가, 겨 따라가. 들어, 그렇지. 들어, 들어. 들어, 밀어, 들어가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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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들어, 들어. 더 밀어, 더 밀어. 쭉 밀어, 쭉 밀어. 밀어, 밀어. 백 잡아, 그래. 잘한다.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 돌아, 돌아, 돌아. 롤링. 돌아, 돌아, 돌아.
여기 오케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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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아니, 지금 아니에요. 십 초, 십 초.
그렇지, 안 밀어. 좋아, 좋아.
태연아, 겨드랑이부터 숙여, 겨드랑이. 상체 코어 펴야 돼. 코어 피게 만들어. 오케이, 코어 피게 만들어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칠십칠,
칠십칠 번입니다.
일 번 매트 칠십칠 번.
나이스, 나이스. 아직, 아직. 스매시, 스매시로 가, 스매시로. 스매시로. 그렇지. 넘어가. 쭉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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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그렇지.
무릎 빼, 무릎만 빼. 안쪽 못 잡아, 안쪽. 왼쪽으로, 왼쪽. 왼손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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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매트 나가세요. 매트.
왼손 잡아야 돼, 왼손.
돌려.
왼쪽으로 더 돌아요, 왼쪽으로. 태연아, 왼쪽으로 계속 돌아.
맞아.
그렇지, 그렇지, 롱 스텝.
따라가, 따라가.
태연아, 오른쪽 돌아가. 재현아, 더 눌러야 돼. 싱글 X 조심해. 엉덩이 사이에 무릎 빼야 돼. 앵클 락 조심하고, 앵클 락 조심하고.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오십, 오십으로 해서 넘어간다. 조심해야 돼.
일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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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.
뺏어야 뺏어야 돼, 뺏어야 돼.
일어서, 일어서, 더.
계속해. 재현아, 계속 가야 돼, 계속 가야 돼. 계속 가야 돼. 뺏지 마, 빼. 재현아, 이 점 뺏겼잖아. 재현아, 이 점 뺏겼어. 내가 아까 말했던 거 하고.
여기
아까 내가 말했던 거.
잘했어, 잘했어, 괜찮아.
이 한번
아니, 아니, 멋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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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. 멋있어, 다 했어, 멋있어, 다 했어. 형 이겼어, 형 이겼어.
나와 있잖아, 다리 나와 있잖아. 그래.
아.
들어가자. 그렇지, 돌아, 돌아.
처음 나갔어.
오십 초.
그렇지, 돌아. 나이스. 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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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박아. 무릎 박아, 무릎 박아, 무릎 박아. 그렇지. 나이스.
점수 뺏겼다. 오 대 일이라 지금.
잘했어, 잘했어. 유지해, 사십 초.
태연아, 가까이 가야 돼.
이상한 거 하지 마, 그냥 이상한 거 하지 마. 이상한 거 하지 마.